안녕하세요, 폐업왕 김사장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거의 요즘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맨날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하니까 이제 좀 식상하시죠? 어때요? 이제 감사함을 생략해보는 것도? <laughs> 이번 영상에 감사한 이유는 저번에 알바냥 영상을 제가 올리고 나서 알바냥이 정말 많았거든요, 재고가. 그게 모두 완판이 됐다는 정말 경사스러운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채널 제목을 폐업왕이 아니라 성공왕 뭐 이런 걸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알바냥 재입고 문의도 되게 많이 주시고 그러는데 알바냥이 지금 알바냥 보내주세요 띡 하고 바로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진짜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재입고를 한다고 쳐도 그 오랜 기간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서 이제 또 다시 알바냥은 잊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바냥은 이제 더 이상 재생산하지 않고 기분 좋게 보내주는 게 아름다운 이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그동안 궁금하셨던 폐업왕 김 사장의 정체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세 줄 요약을 드리자면은 폐업왕 김 사장은 김레일이자 스캐리버 큐트 사장이자 김 사장이다가 맞습니다. 제 얼굴을 보면은 지겨우시니까 적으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업은 스캐리버 큐트 문구 사장. 두 번째 직업, 심즈라는 게임에, 아세요? 이거 뭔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트위치라는 게임 생방송 플랫폼에서 게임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랑 이거를 굳이 분리를 한 이유는 게임 스트리밍에서 심즈를 하진 않아요. 왜 이런 요상한 조합의 채널을 운영을 하게 됐냐. 평범한 케이스는 아니죠. 이 세 개의 조합이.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지만 알려드리는 김 사장님의 직업 역사. 직장을 때려치고 갑자기 워홀을 갔습니다. 어디로 갔냐? 영국으로 갔어요. 이게 원래 비자는 이 년짜리 비자인데 제가 여기서 그 적응을 전혀 하지 못해서 이 워홀도 말하자면 썰이 길어요. 긴데 일단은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육 개월 만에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는 이제 백수 상태가 된 거죠. 그래, 이왕 백수가 된 김에 진짜로 해보고 싶었던 걸 한번 해보자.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다시 취업을 하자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두 가지를 시작을 한 거죠. 하나는 문구, 그리고 한 개는 게임 스트리밍인데 정확히 말하자면은 이때부터 바로 시작한 건 아니고요. 스캐리버 큐트 같은 경우는 대학교 졸업할 때쯤 이름과 컨셉이 정해진 브랜드였고요. 게임 스트리밍은 회사 생활을 할 때 이미 간간히 취미로 운영을 하던 채널이었습니다. 스캐리버 큐트 초창기 자본은 얼마였냐? 십만 원이었습니다. 십만 원도 뭐였냐면은 친척 어르신이 세뱃돈이라고 그걸로 뭘 했냐? 인스를 제작을 했던 거죠. 제일 저의 첫 시리즈인 교복 인스. 인스타그램 계정에 올렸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이거가 천 원이 아니었을까. <laughs> 그때부터 이제 계속 문구 채널을 운영을 하다가 이제 그 이후에는 김 사장 채널에서 설명을 해드렸듯 이렇게 잘 나가다가 슈 지금의 폐업왕 김사장이 되었다. 동시에 게임 스트리밍의 일도 같이 흘러갑니다. 뭐 문구가 잘 됐다고 갑자기 게임 스트림을 그만두진 않았어요. 왜냐? 그 이유가 있어요. 얘도 나쁘지 않게 됐습니다. 아, 뭐 물론 따지자면 게임 스트리밍은 사실 잘 안 됐어요. 지금도 잘 안 되고 있고, 예, 언제 잘 될지는 얘도 모르겠네요. 한 번도 잘 된 본 적이 없는 파트인데, 이제 게임 스트리밍 중에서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바로 그 심즈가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 가지 게임을 제가 항상 했는데 이 중에서 심즈라는 애가 되게 잘 됐어요. 그래서 게임 스트리밍에서 하나를 따로 파서 심즈 유튜브 채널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그 엄청나게 상승세를 타다가 이제 얘도 이제 슉 스바큐에 비하면은 심즈 채널은 지금 뭐 나락까지는 아닌데 구멍이 뚫린 배거든요. 근데 그 구멍을 손으로 막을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상태로 지금 심즈 채널이라는 배를 운영해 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폐업왕 김 사장은 이 모든 김 사장 유니버스를 합쳐가지고 태어나게 된 종합 김 사장 채널. 여러분들이 저의 파편화된 자아를 하나로 통합해서 보고 계시는 겁니다. 혹시 이분 모시기 아니세요? 이분 심즈 하시는 분 아니세요? 이분 뭐 하시는 분 아니세요? 이런 거에 대해서 모든 게 다 해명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브이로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밥은 고메 토마토 치즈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조리법이 에어프라이어랑 전자레인지밖에 없네요? 오븐 조리법은 없나? 이 정도 사이즈면은 오븐에 딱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인데, 아! 여기 있다, 오븐. 글을 잘 읽읍시다, 여러분. 우와! 불난 거 아니야? 오븐에? 어, 예열 십 분만 했는데 왜 이렇게 다 타버렸지? 피자를 오븐 안으로 넣어줍니다. 제가 오븐을 잘 쓰진 않는데 그래도 있으면 좋아. <laughs> 왜냐면 없으면 생각나. 피자 완성! 그냥 저스트 토마토 소스와 치즈, 빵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피자거든요. 그러니까는 얘는 도우가 아주 맛있어야겠죠. 그거 사고 싶어. 피자 그거 알아요? 또르륵 또르륵 이거 하는 거. 피자 별로 먹지도 않으면서 그냥 그런 도구만 탐나. 도구 욕심 있는 분 없나요? 난 이미 요리를 잘 하지 않는데 집에 오븐이 있는 거부터 나는 도구 욕심이 있는 사람이지. 피자! 피자는요, 그냥 피자 맛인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달아요, 피자가 이거. 왜 달지? 꼬다리 남아버렸어. 하지만 갈릭 디핑 소스가 없어. 어떡하지? 아, 냉장고 이거 있더라고. 마블링 소스. 국내 고추바사삭 시키면은 맨날 고블링 소스만 먹어가지고 제가 마블링 소스 안 좋아하거든요? 이것만 엄청 쌓여있는데 빵 꼬다리를 마블링에 찍어 먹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 원플원 해서 샀어요. 평소에 관심 없던 물건도 원플원 하면 좀 혹하잖아. 스보큐 스티커도 원플원을 한번 해볼까?
맛의 신기원. 피자에 마블링 소스 찍어 먹기. 이 맛은 저만 체험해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우리 여러분들은 도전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맛이네요. 남은 피자는 피자 소분형에 처하도록 하겠다. 너희들은 냉동실에서 태어났지만 다시 냉동실로 들어가줘야겠어. 오늘은 추석이라서 가족들이랑 같이 점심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 집에 들어가 봐야 됩니다. 늦으면은 엄마한테 혼납니다. 느슨한 P형 인간이 저와는 달리 엄마는 완전히 계획형 인간이기 때문에 daily care routine. 미스트를 뿌린다. 미스트가 흡수되는 동안 립밤을 바른다. 입술이 허해진다. 어떡하지? 이제 할 말이 없는데? 어, 어, 미스트 이름은요, 아벤느 오 테르말입니다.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근데. <laughs> 특별한 뭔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혀 없습니다. 아, 특별한 구내염. 구... 이제 교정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교정 때문에 교정기에 지금 닿아가지고 구내염이 이제 엄지손가락만 해, 이거. 스텝 투! 머리를 말린다. 밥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빵을 좀 하나 먹고 가려고 그러는데요. 안에가 약간 페스츄리 같은 파이구나, 이거. 맛있어요. 무슨 맛이냐면 바나나 맛. 도착! 무슨 요리를 하셨지요?
갈비찜을 엘에이 갈비를 이번에는 좀 맛있게 했습니다.
엘에이 갈비요?
엘에이 갈비가 그냥 입에 살살 녹습니다.
롯데마트 새우튀김인 것 같은데요?
내일 새우튀김은 좀 조달했습니다. <laughs>
꼬막무침, 소고기 묵국.
네, 소고기 먹습니다.
영화 보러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상한 소스.
아닙니다. 마요네즈로 짠기를 잡아주고 고소합니다.
다 녹았어.
깡 소리 나는데? 녹았다고 하기에는.
뭐가 됐어?
그러네. 여기
여기서
봐봐, 엄청
물고기 있다.
해, 여기서 풀어, 여기서 풀어, 여기서.
컸다니까?
수영해서 건지면 되겠는데?
또 엄청 큰 거 있었어.
아, 저 멀리 던져.
갑오징어의 흔적이야?
응, 갑오징어 먹물 흔적이야.
갑오징어가 있구나.
그러면은 돌려요?
월, 어, 탁 올리면 돼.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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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니야?
어? 어?
<laughs> 뭐 빠졌어?
뭐야? 어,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이상하네. 뭐가 오는 기분이었는데?
어, 어, 오늘 슝! 세게, 세게.
이, 이, 이거 꽂을래?
갔지? 어, 그걸 이제 이거 딱 당겨.
이 낚시도 지렁이 꽂아 빼서.
갔어? 여기 있다, 여기. <laughs> 진짜? <laughs> 바다로 간 게.
운동만 보여줘.
이게 너무 어렵다. <laughs> 세 개라. 안 먹었어? 이거 봐봐.
응, 그대로 있어.
뭐, 뭐 잡은 느낌이 있, 봐봐. 지렁이 안 먹었어? 그대로야?
하나, 아니야, 따먹었다.
그치?
이거 따먹었어요, 요 꼬투리.
아, 뭐야.
두 개나 따먹었구만.
아, 진짜로? <laughs> 아니, 뭐야.
이거 하나만 남았고, 세 개 중에서. 뭐 있냐?
지금.
<laughs>
아, 나 빨리 땡겼는데 지렁이 두 개나 먹고 튀었어. 뉴 낚시.
잘 봐, 이제 알아, 알았지.
<laughs> 아니, 모르겠는데?
톡톡톡톡 또 완전히 톡톡톡.
얼마나 보이는 거 아니야? 어이구. 여기 내가 지렁이 많이 줘서 지금 맛집 됐어.
어떻게 우리 한 마리 잡겠습니까? 한, 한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잡읍시다. 오늘 추석 일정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참고로 영화는 보스턴인가? 그거 봤습니다. 예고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달리기 하는 영화거든요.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내용이 그대로입니다. 근데 가족끼리 볼 때는 그런 게 좋죠. 와, 오늘 거의 못 자고 오늘 하루 일정을 하니까는 지금부터 편집을 좀 해야 되는데 좀 피곤하니까 자고 일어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게임 스트리밍 할 때 한복을 입어줄 거거든요. 왜냐? 추석이니까. 그래서 저와 함께 메이크업 시작해봅시다. 이 게임 스트리밍 할 때 방송용 메이크업의 좋은 점은 못 그려도 티가 안 난다는 겁니다. 대충 조명 쐬지면은 모든 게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엄청 선명한 게 아니라서 대충대충 해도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게임 방송하면은 조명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그래가지고 피부가 진짜 뽀얗게 보이거든요. 그런 피부였으면 좋겠다. 원래 오늘 좀 더 일찍 일어났어야 됐거든요? 아, 근데 알람을 못 들었어. 아니, 엊그제도 알람 안 맞춰놓고 자가지고 방송 지각했었거든요? 요즘 좀 바빠요. 왜 바쁘지? <laughs> 쉐딩도 엄청 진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방송했을 때 티가 난다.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도 완전 진하게. 방송에만 쓰는 블러셔 컬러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보여주기 부끄러운데? 블러셔가 박살이 나가지고. 어떡해, 버릴 수 없어. 이거 단종됐어. 쓰리씨 페이스 블러셔 퓨리티 레드. 진짜 절대 사지 마세요. 엄청 뭉치고요. 진짜 빨감. 블러셔도 약간 그 직소 느낌으로 겁나 빡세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티가 난다. 아, 그리고 제가 진짜 오랜만에 서일페를 신청을 했거든요. 내년 서일페죠, 그러니까. 지금 물건이 너무 없잖아요. 다 품절이어가지고. <laughs> 아이라이너 너무 알뜰살뜰 아꼈었어. 이거 사야 되겠는데? 그려지지도 않아. 씨. 그래서 신상품을 한번 오천 년 만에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무슨 컨셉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머리 하지 말까요? 얼굴만 대충 커 보이는 느낌인데 머리 이렇게 하니까.
얘가 삐죽 튀어나왔어. 시간이 없어요. 머리를 수정하고 있을 시간이. 아, 누가 나에게 한 시간만 더 줬더라면 머리를 풀고 다시 묶었을 텐데. 이렇게 한복 입고 오늘 추석 특집 방송을 했습니다. 전신은 이런 느낌이고요. 조금 근데 색 조합이 촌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방송을 할 때는 좀 원색? 쨍하고 색깔 대비 강렬하고 이런 색들이 방송에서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좀 찐 다홍. 폐업왕 김사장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번 추석 잘 보내셨길 빌면서 행복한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